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이월 칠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녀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추운 날씨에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란다 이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이 사람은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크게 외쳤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어요. 여기는 요단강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왔어요. 훌쩍훌쩍, 흑흑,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세례는 잘못을 깨끗하게 씻는다는 뜻이에요. 세례 요한이 말했어요. 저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이제 곧 오실 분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거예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오실 것을 알려주었어요. 그때였어요. 뚜벅 뚜벅 누군가 요단강으로 걸어왔어요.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은 잘못한 것이 없으시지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풍덩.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시자 하늘이 열리더니 성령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요. 이 시간 목사님을 따라서 다 함께 말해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굳게 믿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